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될 거는 이거를 많이 읽어보는 거야, 내용을. 알겠어요? 내용을 많이 읽어보면 우선은 내용을 알아야 내용과 관련된 문제는 풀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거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시험 범위에 있는 건. 그지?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거기서 뭐를, 그래서 내용하고 관련된 것도 질문해도 돼요. 이 말이 뭔 말인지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알겠지? 그리고 나서는 뭐야? 선생님이 어 이거는 문법 이 부분 뭐 나올 수 있다. 그런 거 최종으로 다 해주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를 이거를 여러 번 읽고 그걸 보잖아? 그럼 쏙쏙 들어와. 그러면 한 번만 보, 봐도 그게 익숙해진단 말이야. 그리고 시험 전에는 마지막에는 뭐 하면 돼요? 그냥 서술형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그냥 단순하게 꼭 암기해야 되는 거 그런 거 다시 한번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만 하면은 삼 등급 이상 나온다니까. 삼 등급이 뭐야? 어? 일 등급도 나오죠. 그거만 하면. 어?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자꾸 미루니까 안 되는 거지. 자, 볼게요.
네.
어, 칠이 아니라 육부터. 자, typical, typical은 전형적인 타입이에요. 타입에서 온 거야. 타입. 그죠? 그래서 typical soap opera.
네.
Soap opera는 드라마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 드라마, 미니시리즈 드라마 이런 거. 근데 왜 soap, soap이 비누잖아.
네.
근데 왜 soap opera를 그 드라마라고 하냐면 뭐 썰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우리 우리도 요즘엔 그렇지만 우리는 원래 예전에는 드라마가 처음에 시작할 때 시작하기 전에 광고하고, 그지?
네.
끝나고 나서 광고를 했단 말이야. 근데 우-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그 드라마 오십, 한 오십 분짜리를 중간에 한번 짧아서 짧은 광고가 한번 나오죠? 그 육십 초에 계속된다 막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래서 그게 원래 미국에서는 미국에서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그 중간에 요 비누 광고를 했대. 그래서 그거를 드라마를 soap opera라고 한다라는 썰이 있어. 알겠지?
음.
그러니까 영어 지문에 있었던 거예요, 옛날에. 알겠지? 어, 근데 뭐 다른 뭐 다른 이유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자, 그래서 soap opera는 드라마예요. 자, 전형적인 드라마는 자, 만들었는데 자, abstract world. Abstract는 추상적이냐. 그죠?
네.
추상적인 거의 반대가 뭐죠?
구체.
구체적인. 그지? 그러니까 뭔가 딱 자세한 세상이 아니라 뭔가 애매한 추상적인 세상을 창조한다는 거야. 어? 드라마가. 자, 이제 설명해줘요. 왜 그러냐면 자, 콤마 in which네.
콤마 in which 하나로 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콤마 where로 바꿀 수 있지, 그지?
왜, 네.
그리고 거기에서는, 자, 그리고 거기에서는, 여기서 그리고 거기에서 가리키는 게 뭐예요? 이 추상적인 세상, 그죠? 이 드라마 속 세상에서는 이런 말이지. 자, a highly complex web. 자, high에 ly 붙으면 뭐예요?
관,
very예요, very. 그지? 높은 높게가 아니라 매우야 그냥. 자, 이때 complex는 복잡한. 자, 매우 복잡한 망이, 그지? 자, 뭐의 망이야? Relationships.
관계,
그래, 관계들의. 자, 관계들의 매우 복잡한 망이 connect, 연결한대. 자, fictional characters, 허구의 캐릭터들을, 그죠? 그러니까 드라마 캐릭터 말하는 거야. 그지? 논픽션이 뭐예요? 사실.
네.
픽션은 소설 말하는 거니까. 소설은 허구잖아. 그지? 그래서 픽션을 소설이라고 하고 허구라고 하는 거야. 자, 허구적인 캐릭터들을 연결한대. 자, 근데 그 캐릭터들이 어떤 애들인데?
존재함,
그래, 존재하는. 자, exist에 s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안 붙었어요.
그지?
붙었어요.
왜? 얘가 선행사니까. 자, 처음에는 어디에서만 존재하는 거야? In the mind of the programmers, programs creator. 프로그램의 창작자의 마음속에서만.
만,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작가나 피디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리고 얘가 동사 one이야. 자, and 동사 two예요. 자, 얘도 are 쓴 이유가 뭐예요? 이 캐릭터, 캐릭터가 s 붙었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 캐릭터들은 뭐야?
네,
자, are created, be 피피죠? be 피피.
네,
자, recreated야. 자, re가 붙었으니까 뭐야? 재 창조하다, 그죠? 자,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재창조되는 허구의 캐릭터들이죠.
네,
어디에서? In the mind of the viewer. 관객의 마음속에서 이거죠. 그지? 자, 드라마도 어쨌든 소설이니까 허구의 일이니까, 그죠? 어. 내용 이해되죠?
네,
어, 다시 한번 하면, 자, 전형적인 드라마는 추상적인 세상을 강- 창조하는 거야. 그죠? 그게 뭐야? 추상적인 세상이 실제 있는 일이에요? 없는 일이에요?
없는 일.
없는 일이잖아. 가상의 세상을 만드는 거야. 자, 그리고 그 가상의 세상에서는 자, 관계들의 졸라 복잡한 망이, 자, 우리 드라마 볼 때 어때? 등장인물 뭐 A, B, C, D, E, F, G 뭐 이렇게 있고, 그지? 관계도 하면 뭐 얘랑 얘랑 연인인데 얘가 불륜해서 뭐 이렇게 되고, 알고 봤더니 막장 드라마가 어때? 얘가 또 얘 아빠고 둘이 알고 봤더니 뭐 남매고 막 이런, 그지? 그런 복잡한 망이 그걸 말하는 거야.
네,
자, 그것이 그 복잡한 망이 허구의 캐릭터들을 또 연결을 하는 거야. 근데 그 허구의 캐릭터들이 또 처음에 처음엔 누구? 창작자의 머릿속에서만 존재하는 거죠. 그지? 그리고 나서는 우리 이제 보는 사람들이 관객들, 오, 쟤가 쟤랬어? 저야? 어, 얘랑 얘랑 진짜 알고 봤더니 남매야? 막 이러면서, 그죠? 자, 그런 거로 재창조되는 허구의 캐릭터들을 연결한다 이거예요.
네.
그죠? 자, 그리고 이것도 보면 왜 where이냐면 이 복잡 관계의 복잡한 망이 허구의 캐릭터를 연결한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어때요? 어쨌든 완전 하죠? 그러니까 이거 in which where 쓰는 거지. 내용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if you were to think about. 자, 만약 너가 뭐뭐에 대해 생각한다면. 자, 이것도 가정법이긴 하지만 그냥 가볍게 가면 돼요, 이거는. 알지?
네.
우리 were to 가정법도 should 가정법이랑 똑같은 거야. 알지? 원래는 약간 should 가정법에서 should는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말라고 그랬지. 근데 의미적으로는 뭐라고 그랬어요? 약간 희박한 거 가능성이. 자, 근데 이거 여기는 그냥 가볍게 보면 돼.
네.
자, 만약 너가 뭐뭐에 대해 생각한다면, 그지? 뭐에 대해서? How much human psychology, law, and even everyday physics. 자, 여기까지가 다 뭐야?
주어.
의죠, 의. 그지?
아, 네.
오케이? 어. 자, 우리 이거 간접 의문에서 봐봐. How many books does he have야. 그는 얼마나 많은 책을 갖고 있니 이거죠. 자, 얘 의주동 바꿀 때 어떻게 바꿔요?
네.
의가 뭐야? how까지만이 아니라 how 얼마나 많은 책들을 이거잖아.
How many?
그지? 그래서 how many books까지가 다 의죠. 그지? 그리고 여기 he가 has 이렇게 되는 거지. 기억나죠? 자, 이것도 그거야.
네.
How much, 자, 얼마나 많은 인간 심리, 그리고 법, 그리고 심지어 일상의 physics, 물리학. 알죠? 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주동이죠. 여기까지. 자, 관객들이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이거야. 그지?
네.
자, 이번에 moving 있잖아. Moving. 그죠? Moving, moving 알아요?
네.
그래, 그 초능력자들 나오는 거. 어, 그러면은 이것만 생각해봐. 일상의 물리법칙, 물리법칙에 어긋나 안 어긋나? 걔네들 다 날라다니니까.
어긋나.
그지? 어, 저기 뭐야? 그러면 걔가 어떻게 날 수 있는지 막 물리적으로 알아야 돼요?
아니요?
그지? 그러니까 지금 그거야.
자, 그 다음에 뭐 심리학, 법학, 알겠죠? 이런 것들을 알아야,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런 걸 얼마나 많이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자, 뭐 하기 위해서? follow, 따라가기 위해서.
따라하는.
그리고 speculate about, speculate는 이제 추측하다, 생각하다라고 하면 돼요. 자, 뭐에 대해서? The plot, 그 구성, 이야기의 스토리, 구성에 대해, 구성을 따라가고 구성에 대해 생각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얼마나 많이 알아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자, 한번 생각해 봐. 생각해 봐. 자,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그 드라마 중에 그거 있잖아. 뭐죠? 낭만 닥터 김사부.
네.
그지? 그 다음에 그 시리즈가 막 있던데. 낭만 닥터도 있고, 뭐 무슨 법률가 뭐, 아, 천 원짜리, 천 원짜리 변호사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럼 천 원짜리 변호사를 보려면 우리 법학을 다 알아야 돼?
아니요?
낭만 닥터 김사부를 보려면 우리가 의료 그, 그 용어를 다 알아야 돼? 아니잖아. 근데 그런 거를 만약에 따라가, 이야기를 따라가기 위해서 그래도 얼마나 많이 그런 걸 알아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자, 너는 discover, 뭐 할 거다?
발견할.
발견.
발견할 거야. 자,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네.
자, 뭐라는 걸? 그것은 이제 considerable, 상당할 거라는 걸. 알죠? 자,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거 뭐예요? 네가 알아야 되는 거. 알죠? 관객들이 알아야 되는 건 상당하다라는 걸 발견할 거야. 와, 이것도 알아야 돼? 저것도 알아야 돼? 이것도 알아야 돼? 막 이것도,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considerable에서는 이 단어 좀 적어 놓으세요. considerate, R A T E로 끝나는 거. 자, considerable은 상당한이고 considerate는 뜻 뭐예요?
상당히? 아, 아니.
왜? 이거 해보시. 자, considerable은 consider에서 둘 다 온 거지만 considerate는 consider 뜻이 뭐야? consider가
고려하다.
고려하다.
고려하다. 그래서 고려를 많이 해주는, 그래서 얘는 배려 깊은 이런 뜻이잖아.
아, 그래요?
알겠지? 그러니까 뜻이 다르니까 내신이라 그런 거예요. 수능에서는 안 나와. 근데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둘 다. considerate는 배려 깊은, considerable은 상당한. 자, 그게 알아야 되는 게 상당히 많다라는 걸 너는 발견할 거야. 그죠?
네.
자, at least 뜻 뭐야?
저.
최소한.
최소한. 그래, 적어도. 자, 뭐만큼 많이? The knowledge, 지식만큼 많이에요. 그죠? 자, 어떤 지식이야?
네.
자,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네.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Which is. 자, require가 뜻이 뭐죠?
요구하다.
요구하다. 요구되는 지식이죠.
네.
자, 뭐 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거야? To follow and speculate of a piece of modern mathematics. 자, 현대 수학의 일부에 대해서 따라가고 현대 시, 현대 수학의 일부에 대해 생각하, 생각하는데 필요되어지는 지식만큼. 한마디로 그 지식이 적다는 거야, 많다는 거야?
엄청 많다.
그래, 엄청 많다는 거지. 현대 수학을 해야 되니까. 그지? And in most case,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much more, 훨씬 더 많다 이거죠.
많,
그지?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최소한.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훨씬 더 많이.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마 한 편 보는데 알아야 되는 지식이 졸라
많,
많다.
많다는 거야. 따지고 보면. 알겠죠? 어. 됐어요?
네.
어. 자, 여기 which is 피피 생략된 거. 자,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보면 be 피피 to부정사예요. 알겠죠? 왜 be 피피 to부정사야? required 몇 형식 동사예요?
오형식
오형식.
외형식 동사.
동사.
그러면은 예문 들어보면 어떻게 돼? He required her to clean the car죠.
네.
그러면 그는 그녀가 차를 청소하도록 뭐 했다?
요구에.
안,
요구했다. 그지? 그럼 얘도 수동태 바뀌면 어떻게 돼? She was required to clean the car.
Required to clean the
그래서 be 피피 to부정사. 있죠? 여기 to부정사 연결되는 것까지 알아둬야 돼.
네.
이 내용 두 개 이해되지? 어. 자, 그러나 우리가 그러면은 낭만닥터 김사부 볼 때 의학 공부하고 봐야 돼? 공부하고 봐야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잖아. 그래서 봐봐. 그러나 viewer들은, 관객들은 follow soap opera, soap opera를 따라간대요. with ease, 어떻게?
음, 쉽게.
쉽게.
쉽게죠, 쉽게. 자, 이거 with 플러스 추상명사예요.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 자, with는 easily지, 부사로 하는 거예요.
네.
부사. with ease는 easily의 개념이에요. 쉽게 따라간대. 그지? 우리 낭만닥터 김사부 그냥 재밌게 보는 거잖아.
네.
자, 어떻게 그들은 be able to cope with, cope with는 deal with랑 똑같아요. deal with는 또 뭐야? deal with.
몸을 다루다.
그래, 다루다, 뭐뭐에 대처하다, 해결하다 이런 뜻이죠? 자, 어떻게 그들은, 관객들은 such abstraction, 그러한 추상을 다룰 수 있는가 이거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추상은 뭐야? 그렇게 모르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해할 때는. 그지? 왜? 아까 드라마는 어떤 세상을 만든다고 했어요? 추상적인 세상.
추상적인 세상.
그 추상적인 세상이 모르는 거야. 어떤 거야? 내가 아는 거, 모르는 거.
뭐,
모르는
모르는 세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지? 자, 그래서 이게 abstraction은 명사형이니까 명사형 쓸 수 있게 해놓고, 자, 그런 추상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가? 그런 어려운 세상을, 알아야 되는 세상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가? 쉽게 따라가는데. 드라마 재밌게 보잖아.
자, 왜냐하면 자, 물론 자, 그 abstraction은 그 추상은 드라마에 우리가 모르는 부분은 이런 말이에요.
네.
자, be built 만들어 진다.
진다.
어디 위에서? 극도로 자, familiar framework죠. familiar
친숙한
아,
친숙한, 졸라 친숙한 틀 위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야.
구조.
그지? 아, 만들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야. 알겠어요?
네.
이게 빈칸 문제였어요. 이거 삼십이 번이랑. 친숙한 틀 위에서.
네.
자, 그래서 이제 보면 그 캐릭터들 어디에 있는 soap opera에 있는 캐릭터들. 자, 그리고 그 관계들 누구다? 그 soap opera 캐릭터들 사이의 관계들이죠. 그지?
네.
자, 요런 것들은 자, 이 are의 주어는 관계들하고 캐릭터들이에요.
네.
캐릭터들과 그런 캐릭터 사이에서의 관계들은 자, are very much like 자, be like네. 그럼 뭐야?
처럼
be like 뭐 비슷하지만 처럼 뭐뭐와 같다지.
같이.
같다. be like. 근데 very much니까 뭐야?
매우.
졸라 똑같다 이거죠. 매우 똑같다. 뭐야? The real people and relationship. 진짜 사람들과 진짜 관계들과 똑같다 이거죠. 됐어요?
네.
자, 뭔가 끝났네. 근데 갑자기 주어 동사 나온 거죠?
네.
자, we experience every day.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진짜 사람들과 진짜 관계들과 똑같다 이거죠. 매우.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우리가 어쨌든 병원은 가잖아. 낭만닥터 김사부 하면. 병원 가서 의사도 보고 간호사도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됐어요?
네.
어. 자, 그리고 The abstraction of a soap opera. 자, 드라마의 그런 추상은, 우리 드라마에 우리가 약간 잘 모르는 부분들은, 부분은 단지 a step 한 발자국 removed. 자, 제거돼 있대. 자, remove가 원래 제거하다야.
네.
자, 뭐로부터 뭐를 제거하는 거야. 그러면 그게 제거한 게 뭐야? 떨어뜨려 놓은 거, 분리된 거죠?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분리된이라고 했어요. 자, 뭐로부터? 현실 세계로부터 단지 한 발자국 be 피피 분리되어 있는, 있을 뿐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현실 세계랑 많이 다르다, 살짝 다르다.
살짝 다르다.
살짝 다르다 그 말이죠. 그지? 한 발자국만 분리되었다는 거니까. 그지?
네.
only까지 써줬으니까. 됐어요?
네.
자, 그래서 the mental training, 정신적인 훈련. 자, 얘도 피피죠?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럼 여기도 뭐 또 which is 생략된 거죠.
자, 뭐 하는데 요구되는 follow soap opera, 이 드라마를 따라가는데, 그러니까 드라마를 재밌게 보고 드라마를 이해하는데 요구되는 이 정신적인 훈련은 자, is provided be 피피 제공된다. 뭐에 의해서? By our everyday lives, 우리의 일상에 의해서 제공된다. 이 글의 주제가 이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드라마 볼 때 우리가 모르는 상황, 그리고 상상의 상황이니까 어쨌든 abstract 한 거니까. 자, 근데 우리는 쉽게 그거를 이해하고 따라가. 재밌게 봐. 그지? 왜? 우리 일상하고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그게 안
비슷하니까. 알겠죠? 됐어요?
네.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자, 그죠? 응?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응, 아니요.